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도너츠 크리스피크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피크림 하면은 그냥 동그란 그 베이글 모양의 도넛에 그 위에 설탕 뿌려져 있는 거 뭐 그거 다들 아시죠? 근데 크리스피 크림에는 그거 말고도 맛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건 딱 두 가지만 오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 두 가지가 제가 크리스피 크림에서 매우 좋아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저의 최애 도너츠인 apple fritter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도넛의 이름이 어떻게 되냐면 왼쪽에 있는 게 apple fritter라고 합니다. Apple fritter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 음, chocolate iced donut with cream filling 이라고 합니다. 제가 늘 둘 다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자, 저는 이 두 개에 어, 약 칠 달러 정도에 구매, 구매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에 어, 소비세 합쳐서 삼 달러 오십 센트, 약 삼 달러 오십 센트에 구매한 셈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리뷰를 해봅시다. 아무래도 커피는 어, 도넛이랑 같이 먹어줘야겠죠. 제가 요즘 즐겨 마시는 커피 브랜드는 이 동네 그 실리콘밸리 근교에 있는 local roasting company의 브랜드인 샌프란시스코 베이 커피. 자, 샌프란시스코 베이는 실리콘밸리의 다른 이름이죠. 샌프란시스코 만 지역 이란 뜻이죠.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베이 커피 이 동네 브랜드인데 뭐 저는 맛이 괜찮아서 요거 요즘 많이 마시고 있어요. 자, 그럼 커피를 한번 마셔봅시다. 와, 원두향이 정말 좋네요. 와, 아메리카노가 무슨 카푸치노처럼 나왔네요. 어, 커피가 어, 굉장히 지금 잘 내려졌어요. 이거 아메리카노예요. 자, 안을 좀 포크로 찢어서 보여드리자면, 자, 먼저 apple fritter는 어, 이렇게 약간 안에 진짜 사과가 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도넛이랑 위에 설탕 뿌려져 있는 거, 저게 이제 주 성분이고요. 그 다음에 자, 얘는 이제 도넛 위에 초콜릿이 발라져 있는 외관이 있지만 안에는 또 저렇게 달콤한 크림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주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최애로 좋아하는 도넛 두 가지, 크리스피 크너, 아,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제가 리뷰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.